뭐 걔네가 딱 보면 이렇게 편한 경기가 있나 싶지만은 원래 힘들었어요. 네, 많이 힘들었어요.
자, 그 한 시간 사십오 분 지연됐으면 그런 영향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류현진 선수가 이 리듬이 이제 어떨까라는 걱정가 있었잖아요.
네. 사월 십일 피츠버그전 홈 경기 이후에 여섯 경기 연속 첫 경기 이상
미더덕. 예, 한 십오 년, 이십 년 만에 먹어보네, 미더덕. 짬뽕, 칠성각. 어우. 아, 갑자기 준하 형이 또 생각나네.
너무 조일 때 오히려 더 맞는 경우가 있다.
류현진 같은 경우는요, 타이밍 싸움을 절대적으로 해야 돼요.
어,
아, 어제 강남에 후유증에 아우, 술도 안 깨고 술 깰라 했더니 또 먹고 씨, 씨부레 아우 죽겠습니다 그냥. 아, 역시 짜장면집 오면은 또 오래가네. 나만의 기생 안 왔다. 아, 류현진 이길 것 같은데 이기겠습니까 여러분들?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고 짜장면집에서 류현진 경기 보고 있어요. 네? 피츠버그. 팔 회, 팔 회인데 이길 것 같은데 뭐 확률의 적정이고. 아이씨, 안 먹을라 그래. 또 한 잔 까야 되겠습니다 여러분. 아, 참, 참, 참.
그냥 일만 외야? 외야서?
어우.
제일 비싼 거 도착해.
방대한 팀들이
그냥 일반.